안녕하세요. God is good. All the time. All the time. 파이썬으로 배우는 데이터 구조 시간에 오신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얼마 전에 마이크 성능이 좀 안 좋은 것 같더라고요. 이 카메라에 달린 마이크를 그냥 사용했는데 품질이 좀 떨어지는 것 같더라고요. 최근에 마이크를 새로 하나 구입했습니다. 멋지고 성능이 좋은 마이크 같아요. 지난 강의도 이걸로 했는데 들어보니까 상당히 나아졌더라고요. 여러분도 편한 제 목소리가 되면 좋을 것 같아요. 예, 오늘은 bubble sort부터 시작을 합니다. 앞으로 sorting에 대해서 공부하는데요. 제일 간단한 bubble sorting부터 우리 공부해 보려고 합니다. 차례를 보니까 motivation, 동기유발을 좀 하라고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 다음에 파이썬에 있는 function과 method를 살펴보려고 그래요. 그 다음에 우리가 필요한 bubble sort 알고리즘을 보려고 합니다. 그 다음에 time complexity도 한번 계산해 보려고 합니다. 예, sorting할 때 다양한 sorting 종류가 있습니다. 여기 보니까 alphabetical, 철자에 따라서 sorting을 하는 겁니다. 알파벳에 따라서, phone book, 뭐 이름에 따라서 sorting을 한다든가, 뭐 파일 이름에 sorting을 한다든가 다양한 sorting의 필요가 있겠죠. 뭐 이런 sorting도 있고요. 또 이 숫자를 사용한 sorting도 있을 겁니다. 이런 것들을 어떻게 비교하느냐, 그래서 어떻게 sorting하느냐, 참 문제가 많겠죠. Sorting, searching을 잘해야 됩니다. <laughs> 요즘 시대에는. 사실 sorting 잘하고 search 잘해갖고 구글 그런 회사가 나온 거 아니에요. 그 알고리즘 하나를 정말 잘 개발해서 이렇게 큰 회사가 된 겁니다. 또는 이런 공간상에서 2차원 평면에서 sorting도 필요하겠고요. 이런 두 object가 2차원 평면에서 부딪힐 거냐, 만나느냐, 만나지 않느냐, 뭐 이런 sorting. 또 3차원 공간에서 비행기가 이렇게 이쪽으로 계속 날아가면 어떤 다른 비행기와 충돌할 것인지 말 것인지 그런 sorting과 searching이 상당히 필요합니다.
예, 다양한 분야에서 이 sorting과 searching을 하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상당히 어려운 문제도 있고 쉬운 문제도 있을 거예요. 뭐 여러분들 출석부를 이렇게 이름대로 sorting을 한다든가 아니면은 예, 학번으로 sorting을 한다든가 그럴 경우 우리가 다양한 종류의 sorting이 필요하다는 것을 우리 알게 됩니다. 다양한 종류의 sorting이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그래서 그 sorting을 할 때 얼마나 효과적으로 하느냐, 그것도 중요한 문제겠죠. 얼마나 메모리가 필요하느냐, 얼마나 쉽게 그 코드로 구현할 수 있느냐, 뭐 이런 것들이 다양한 필요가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우리가 한번 조사해 보려고 합니다. 여기 sorting하는 종류에 따라서 다르겠죠. Comparison을 비교하는 걸 뭘로 비교를 하겠느냐. 알파벳을 어떻게 비교하겠느냐. 이 단어들을 비교할 때 어떻게 비교하겠느냐. 예, 예를 들어서 이 money, M, uppercase나 lowercase를 같이 취급할 것이냐 말 것이냐, 뭐 이런 옵션도 필요할 겁니다. 다양한 경우에 다양한 방법으로 sorting의 need가 있습니다. 그런 것들을 잘 정리해서 코딩을 해야 되겠죠. 파이썬에서 제공하는 function들을 살펴보면요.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First sorted. Sorted function을 보면요. 여러분들이 sorting 하고자 하는 리스트를 보내주면 이렇게 return 해줍니다. 아주 사용하기 간단하죠? 그러면은 A를 입력받아서 B를 반환해 줍니다. 근데 sorted 된 리스트를 반환해 주죠. 새로운 리스트를 만들어서 return 해줍니다. 그러니까 A와 B는 같은 object가 아닙니다. 새로운 object를 보내주는 거죠. 이렇게 sorting할 수 있는 클래스들이 많은데요. 그런 object들이 예를 들면 뭐 리스트가 기본적인 거고요. 그 다음에 string도 그렇게 해줍니다. Iterable 한 object는 다 그렇게 sorting을 해주는 편리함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이 think라는 string도 이렇게 스펠링 철자 하나하나를 sorting해서 return 해줍니다. 리스트로 return 해주죠, 물론. 예, dictionary 타입도 그렇게 return 해줍니다. Dictionary 타입은 iterable 한 건데 키와 value가 같이 pair로 되어 있죠. 그럼 뭘로 sorting을 하겠습니까? 당연히 키로 sorting을 합니다. 그리고 키만 return 해줍니다. 이것이 키죠. 키들이 이렇게 있을 때 키만 return해서 리스트로 만들어 보내줍니다. 때때로 필요할 때가 있겠죠. 키만 sorting돼서 키로 이제 다른 value들을 찾아낼 수 있습니다. 차례대로.
그 다음에 물론 숫자가 아닐 때도 키위, banana, apple, orange도 string으로 해서 이렇게 apple, banana, kiwi, orange로 sorting해서 그 키에 sorting된 리스트를 return해 줍니다. 편리하겠죠? 그 다음에 또 다른 sorting method가 있습니다. 아까 sorted는 function이었는데요. Sort는 method입니다. Method라는 것은 어떤 한 클래스의 안에서 제공하는 function을 method라고 하죠. 그러니까 리스트를 sorted로 부를 수도 있었지만 리스트 안에는 그 자체적으로 sort라는 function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function을 호출할 수 있습니다. 다만 리스트에서 자기 자신의 갖고 있는 그러한 sort method를 호출하면 자기 자신이 sorting이 됩니다. 그러니까 같은 object가 유지되는 거죠. 새로운 리스트를 만들어낸 게 아닙니다. 그리고 자기 자신이 sort된 리스트를 갖게 됩니다. 그거만 유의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한 sorting을 보고 in place sorting이라고 합니다. In place sorting이요. 예, 이렇게 우리가 파이썬에 있는 sorted function과 sort method를 살펴봤습니다. 근데 다양하게 우리가 그 sorting 옵션을 사용할 수 있는데요. 이 sorting 옵션을 배우면 다양하게 우리가 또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파이썬에 이미 sorted와 sort utility가 있지만 또 새로운 우리 sorting 알고리즘이 필요할 때는 그것을 개발할 필요도 있습니다. 간단한 예로 최근에 뭐 비교적 최근이네요. 2002년에 이렇게 timsort라는 것을 사용하기 시작했고 2006년에 공식적으로 이렇게 publish가 됐습니다. 여기서 사용하는 것은 파이썬에서 이러한 sorting concept을 가져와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Timsort는 아마 merge sort의 하나의 변형된 모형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그 sorting을 할 때 시간이 걸리죠. Sorting이 이렇게 element가 많으면 그걸 sorting 하려면 시간이 걸리는 게 보통 당연하죠. 근데 element가 몇 개냐에 따라서 달라지겠죠. 그때 그 시간을 측정할 때 가장 critical한 것이 몇 번 compare 하느냐, 몇 번 그들을 swap하느냐, 위치를 바꾸느냐. 그것에 따라서 또 실행 시간이 결정이 됩니다. 그래서 number of comparison, number of swap을 늘 이렇게 생각하고 알고리즘을 짜야 합니다.
그 외에 다른 것들도 이렇게 살펴보면요. 물론 time complexity는 아까 말씀드린 number of operation, 이게 보통 swap하고 comparison의 차이죠. 몇 번 하느냐. 그래서 상당히 이런 데 신경을 써서 알고리즘을 우리가 개발합니다. 그 다음에 메모리를 얼만큼 사용하느냐. 지금 현재 array가 이렇게 있어서 sorting할 array가 있다 그러면 요거 자체 내에서 sorting을 하느냐, 아니면 다른 메모리가 좀 더 있어 가지고 그거를 사용하면서 sorting 하느냐에 따라 다른 겁니다. 그 자체에서 sorting하는 것을 in place sorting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다른 메모리가 더 필요하면 예를 들어서 n개의 element가 있는데 n개의 또 그만한 공간이 더 필요하다, 메모리가 필요하다. 그러면 space complexity가 order of n이라고 우리 보통 표시를 하죠. 여태까지 우리는 주로 메모리보다는 time complexity big O of n을 사용했는데 이제 space도 이제 그런 같은 big O notation을 사용해서 표시하기도 합니다. Stability도 중요한 문제 중에 하나입니다. 여러분들이 이렇게 object가 있는데 하나는 A고 하나는 여기에 hello가 있다고 그래봐요. 하나는 또 A인데 여기 world가 있다고 그래봐요. 이게 이제 한 object, 이것도 하나 object인데 요거를 sorting하고 싶다. 근데 다른 것과 물론 함께 sorting을 하는데 같은 키가 있는 object죠. 두 개가 처음에 키는 같은 거예요. 근데 그 키를 유지하면서 그 hello world의 순서를 유지하면서 이 같은 키를 가진 object들이 이동하느냐, 앞으로 가느냐, 뒤로 가느냐, 그런 문제입니다. 그래서 그 오리지널 순서를 유지하면서 sorting을 해주는 것이 stable sort입니다. 키가 같다고 해서 그 sorting하는 element를 마음대로 옮기는 거예요. 앞으로 갔다 뒤로 갔다 이렇게 섞여질 수 있다는 것은 unstable sort라고 부릅니다. 예를 들어서 unstable sort에는 quick sort가 대표적으로 속하고요. 빠르긴 하지만 이 unstable 합니다. 그 다음에 selection sort도 여기에 속합니다.
그 다음에 merge sort는 stable 하고요. Insertion sort도 stable 합니다. 그렇게 우리 sort의 종류를 이렇게 다룰 수가 있습니다. Simplicity. 뭐 알고리즘이 좋더라도 코드 짜는 게 복잡해지면 사용할 수 없겠죠. 금방 사용하는데 어려움을 겪을 겁니다. 그래서 얼마나 간단하게 우리가 코딩을 짤 수 있느냐도 중요한 문제 중에 하나죠. 예, 첫 번째 알고리즘 bubble sort입니다. 여기 unsorted list가 있다고 그래봐요. n-1이죠. 0부터 n-1까지의 unsorted array가 있는데 이거를 이렇게 sort 해나가려고 그래요. 그래서 왼쪽에는 unsorted list가 있고 오른쪽에는 sorted list가 있는 거예요. 그럼 오른쪽에다가 어떻게 unsorted list를 정렬해 나가느냐, 뭐 이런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Bubble sort의 예입니다. Bubble sort의 예를 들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제가 여기 하이라이트 해놨는데요. 그러니까 adjacent element를 비교하는 겁니다. 비교해서 순서가 바꿀 필요가 있으면 바꾸는 겁니다. 지금 우리는 increasing order, 작은 것부터 큰 것으로 이렇게 sorting을 하려고 하거든요. 여기 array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씩 옮겨가면서 sorted 된 리스트를 오른쪽에 모아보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가장 가까이 있는 거, 맨 첫 번에는 이렇게 주어진 리스트인데 여기서 옆에 있는 것과 비교합니다. 그래서 순서가 바뀌어져 있으면 바꾸는 거죠. 10, 29. 또 29과 14을 비교해 봅니다. 그래서 14이 앞으로 와야 되겠죠? 29이 뒤로 가야 합니다. 29하고 37하고 비교해 봅니다. 순서가 맞았죠? 그러니까 바꾸지 않습니다. 37하고 13하고 비교해 봅니다. 순서가 바뀌었죠? 그러니까 37이 뒤로 옵니다. 그래서 이 첫 번째 패스를 지나면은 이것이 아웃풋이 생기는 거죠. 그럼 every element마다 서로 비교합니다. 그럼 비교하는 게 몇 번 일어났죠? 네 번이 일어났죠. 그래서 몇 번이나 근데 swap이 일어났죠? 여기서 한 번 swap이 일어났고요. 여기서 한 번 swap이 일어났고요. 그 다음에 그 다음에는 swap이 일어나지 않았죠. 근데 그 다음에 또 swap이 일어났죠. Swap이 세 번 일어났습니다. 이런 것들을 카운트 해보는 겁니다. 지금 두 번째 한번 같이 해보죠. 요 라인이 들어와 있습니다. 요 라인을 만들어내려고 그러는 거예요.
여기 비교해 봅니다. 괜찮죠? 여기까지는 sorting이 됐습니다. 여기까지만 하면 됩니다. 14, 29 비교 swap할 필요 없죠. 예, 29, 13 이때 swap이 일어나죠. Swap이 일어나고 29 이쪽으로 옵니다. 29까지 했으면 이제 된 거죠. 예, 여기까지 이제 sorting을 된 거죠. sorting 된 게 37 생겼고 29까지 생긴 겁니다. 그 다음에는 또 여기에 들어왔다고 생각하고 그 다음에 또 하면 되죠. 10하고 14 괜찮습니다. 그죠? 14하고 13 자리를 바꿔야죠. Swap이 일어납니다. 그렇게 해서 계속 해나가면 합니다. 제가 그림으로 그려봤습니다. <laughs> Swap하는 것을 빨간 표시로 해놨고요. 그 다음에 이미 빨간 표시는 sorting이 된 부분입니다. 살펴보니까 path를 4번 갑니다. N은 5죠. 문제의 크기는 5고요. Element의 개수가 5인데 path는 4번을 해야 합니다. 그리고 4번 할 때까지 처음에는 4번 comparison 하고요. 그 다음에 3번 comparison, 2번 comparison, 1번 comparison. 한 번 하나씩 comparison 수가 줄어드는 거죠. 그 다음에 swap은 몇 번 일어납니까? 경우에 따라서 다르죠. 이런 것들을 하나씩 하나씩 계산해 보면서 알고리즘을 디자인하는 겁니다. 그 다음 가볼까요? 좀 큰 거가 나왔네요. 여기가 element가 9개가 있습니다. n equal 9이죠. 그럼 path는 몇 개 있겠습니까? 8개가 있습니다. Comparison은 몇 번 있겠습니까? 예, 여기 보니까 예, 한 번부터 8번까지, 8번부터 한 번이 될 때까지 comparison이 있습니다. 그럼 comparison 수가 나오죠. 몇 번 하겠습니까? 여기가 n-1이죠. n-1부터 1까지. 예, 그걸 다 더하는 공식은 뭡니까? 2부터 2에 n, n-1 이렇게 하면 되죠. 그러면 공식입니다. 1서부터 n까지 더하는 공식 아시죠? 2분의 n, n 플러스 1이죠. 근데 우리는 지금 1부터 n-1까지 더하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2분의 n-1. 요거만 집어넣으면 되죠. 여기 n-1 플러스 1 하니까 요거는 2분의 n, n-1이 되는 거죠.
그래서 답이 나왔습니다. 그건 최소한 이만큼의 comparison이 필요한 겁니다. 그러니까 이거 보면 금방 여러분들 Big O notation으로 이게 n square라는 걸 알 수 있죠. Swap은 그때그때마다 다르죠. 근데 swap도 꽤 일어납니다. 근데 comparison은 확실하게 이만큼 일어납니다. 더 줄일 수가 없는 것 같아요. 여기서는. 그 다음에 그 파이썬으로 이렇게 sorting 프로그램 할 때 종종 swap을 해야 되거든요. Element를 서로 바꿔야 되는데 예전에 C를 코딩 할 때는 이렇게 프로그램을 짰죠. Temporary variable을 가지고 거기다가 잠시 저장해 뒀다가 그 다음에 새로운 element를 여기다 저장하고 또 저장해 뒀던 temp를 여기다가 저장을 하면 두 개의 element의 값이 서로 바뀌는 거죠. 근데 파이썬에서는 multiple assignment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게 가능한 거죠. 그러니까 한 줄로 swap function을 대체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사실 한 줄이니까 이 swap function 쓰지 않고요. 바로 이렇게 statement를 사용할 수도 있겠죠. 그 다음에 이거는 뭐 print utility고요. 원하면 여러분들이 사용할 수도 있겠습니다. 예, 그 다음 예, 여기 swap function을 구현해 봤고요. 굳이 여기서는 swap function을 사용했네요. 안 사용해도 됩니다. 이거 바로 이 statement를 여기 대입해도 되겠죠. 이게 bubble sort는 아주 간단한 몇 줄 안 되는 그런 코딩입니다. Simplicity의 합격이죠. 근데 단점은 뭐예요? 시간이 좀 걸려요. 그건 every element마다 swap이 일어나야 돼. 그게 좀 어려운 점입니다. Operation의 개수를 더하는 공식을 여기 써놨죠. 1부터 n-1까지 다 더하면 당연히 이게 나오겠죠. 그래서 bubble sort의 big O notation은 n square, time complexity는 n square다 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데이터가 10배 증가하면 시간은 100배 증가한다는 거예요. 엄청나게 많이 걸리는 거죠. 그 다음에 약 average로 comparison의 half 정도. 예를 들어서 comparison이 2의 n square minus n만큼 걸린다 그러면 거기다가 swap은 n square minus n만큼 더 걸리는 거죠. 그렇게 걸린다 하더라도 big O notation으로 하면은 그냥 n square다. 이렇게 표시할 수 있습니다.
Sorting is necessary tool입니다. 우리가 항상 쓰는 게 sorting입니다. Searching, sorting. 뭐 이거 잘해갖고 구글 회사 만든 거 아니에요. Bubble sort algorithm is simple but slow. Slow. 이게 문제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면은 좀 더 빠르게 sorting을 할 수 있는지 다음 시간에 또 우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